신명기 이 장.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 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먹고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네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일산에 거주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 게벨 곁으로 지나 행진하고 돌이켜 모압 광야 길로 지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전에는 에밈 사람이 거기 거주하였는데 아낙 족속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크므로 그들을 아낙 족속과 같이 르바임이라 불렀으나 모압 사람은 그들을 에밈이라 불렀으며 호리 사람도 세일에 거주하였는데 에서의 자손이 그들을 멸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의 땅에서 행한 것과 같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일어나서 세렛 시내를 건너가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렛 시내를 건넜으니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삼십팔 년 동안이라. 이때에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진영 중에서 다 멸망하였나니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서 멸하신 고로 마침내는 다 멸망되었느니라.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백성 중에서 멸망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오늘 모압 변경 아르를 지나리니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곳도 르바임의 땅이라 하였나니 전에 르바임이 거기 거주하였으며 암몬 족속은 그들을 삼숨밈이라 일컬었으며 그 백성은 아낙 족속과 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컸으나 여호와께서 암몬 족속 앞에서 그들을 멸하셨으므로 암몬 족속이 대신하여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마치 세일에 거주한 에서 자손 앞에 호리 사람을 멸하심과 같으니 그들이 호리 사람을 쫓아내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였으며 또 갑돌에서 나온 갑돌 사람이 가사까지 각 촌에 거주하는 아위 사람을 멸하고 그들을 대신하여 거기에 거주하였느니라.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은즉 이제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라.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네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그데못 광야에서 헤스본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평화의 말로 이르기를 나를 네 땅으로 통과하게 하라. 내가 큰 길로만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 내가 먹게 하고 돈을 받고 물을 주어 내가 마시게 하라. 나는 걸어서 지날 뿐인즉 세일에 거주하는 에서 자손과 아르에 거주하는 모압 사람이 내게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리하면 내가 요단을 건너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리라 하였으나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 오늘날과 같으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이제 시혼과 그의 땅을 네게 넘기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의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으라 하시더니 시혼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야하스에서 싸울 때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넘기심에 우리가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모든 백성을 쳤고 그때에 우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점령하고 그의 각 성읍을 그 남녀와 유아와 함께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진멸하였고 다만 그 가축과 성읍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모든 땅을 우리에게 넘겨주심으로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있는 아로엘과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으로부터 길르앗까지 우리가 모든 높은 성읍을 점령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으나 오직 암몬 족속의 땅 얍복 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가기를 금하신 모든 곳은 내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느니라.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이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 절 후반절과 오 절 전반절을 보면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사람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여리고 백성들은 성문을 잠그고 나오지 못합니다. 마음이 녹아내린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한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힘을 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힘이 들어가면 다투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힘이 있으면 빼앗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오 절 후반절을 보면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분명한 경계가 있는 것이지요. 힘을 빼는 연습을 하라는 것입니다. 힘이 없을 때보다 내가 힘이 있을 때 더 조심하고 삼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계속해서 보면 하나님의 백성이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칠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누가 보아도 에서나 모압 땅이 살기 좋은 땅입니다. 좋은 환경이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좋은 땅에 거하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는 것이 아니다. 환경이 좋기 때문에 만족한 것이 아니다. 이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은 일시적인 만족은 주지만 비록 너희가 광야에 거하지만 내가 너와 함께함으로 부족함이 없다는 이 복의 기준을 잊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광야에 천막을 치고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십니까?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물가에 심은 백향목과 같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비록 광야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그곳이 에덴 동산이 되고 물된 동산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 가나안 땅을 향하여 나아가는 하나님 백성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삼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이제 시혼과 그의 땅을 네게 넘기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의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으라 하시더니. 무슨 뜻일까요? 가나안 땅을 향하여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가 그 땅을 차지합니다. 하나님의 주시는 기업은 계속해서 계속해서 행진하여 믿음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지요. 늘 말씀드리지만 아직 우리에게는 인생의 최고의 날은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행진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것을 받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은혜를 받아 누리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